타오르는 듯한 아유타야의 태양이 짜오프라야 강물 위로 금빛 가루를 흩뿌리고 있었다. 십 년 만이었다. 열여섯 어린 나이에 도망치듯 떠나야 했던 이 도시로 핌이 돌아왔다. 이제 그녀의 이름은 니파. 몰락한 하급 귀족 가문의 먼 친척으로 신분을 위장한 채였다. 그녀의 눈동자 깊은 곳에는 십 년의 세월로도 지워지지 않은 슬픔과 그보다 더 강렬한 복수심이 이글거리고 있었다. 배에서 내린 핌은 번잡한 시장의 열기 속으로 스며들었다. 형형색색의 파퉁과 사바이를 걸친 사람들, 코를 찌르는 향신료 냄새, 시끄러운 흥정소리, 그리고 물 위를 오가는 수많은 배들. 모든 것이 변한 듯 그대로였다. 그러나 핌에게 아유타야는 더 이상 향기로운 추억의 도시가 아니었다. 아버지의 억울한 죽음과 어머니의 눈물, 그리고 산산조각난 가족의 비극이 배어있는 원한의 땅이었다. 핌의 아버지는 아유타야에서 촉망받는 향료 상인이었다. 진귀한 향료를 조합하는 그의 비법은 왕실에서도 탐낼 정도였다. 하지만 그 재능과 명성이 화근이 되었다. 아버지의 오랜 동업자였던 루앙대차는 탐욕에 눈이 멀었고 막강한 권력을 가진 귀족 프라야시리는 아버지의 영향력을 시기했다. 두 사람은 역모라는 끔찍한 누명을 아버지에게 씌웠다. 증거는 조작되었고 아버지는 형장의 이슬로 사라졌다. 충격과 슬픔을 이기지 못한 어머니마저 병으로 세상을 떠났다. 가문은 풍비박산났고 핌과 어린 남동생 차이는 뿔뿔이 흩어져야 했다. 핌은 먼 도시의 유력 가문의 시녀로 들어가 숨죽이며 살아야 했고 그곳에서 귀족 사회의 위선과 권력의 속성을 뼈저리게 배웠다. 이제 그녀는 돌아왔다. 아버지의 누명을 벗기고 가문의 명예를 되찾기 위해. 그리고 프라야시리와 루앙대차 두 원수에게 그들이 빼앗아간 모든 것을 몇 배로 되갚아주기 위해. 하급 귀족이지만 마음씨 좋은 파니 부인의 후원으로 핌, 아니 니파는 조심스럽게 사교계에 발을 들였다. 그녀는 의도적으로 눈에 띄지 않으려 노력했다. 차분하고 단아한 외모, 조용하고 예의 바른 태도는 오히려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했지만 그녀는 깊은 속내를 드러내지 않았다. 밤이 되면 핌은 파니 부인의 집 작은 방에서 아버지에게 어깨너머로 배운 향료 지식을 되살리며 복수의 칼날을 갈았다. 향기. 그것은 아버지의 영광이자 비극의 씨앗이었고 이제 그녀에게는 복수의 가장 약한 무기가 될 터였다. 며칠 후 핌은 시장의 한 허름한 찻집에서 남동생 차이와 비밀리에 만났다. 십 년 만에 마주한 동생은 어느새 든든한 청년으로 자라 있었다. 차이는 시장과 항구를 누비며 잡다한 일을 하고 있었지만 그의 눈빛에는 누나와 같은 분노와 슬픔이 어려 있었다. 누님, 정말 돌아오셨군요. 차이의 목소리가 떨렸다. 차이, 많이 컸구나. 핌은 동생의 거칠어진 손을 잡으며 목이 메었다. 복수하실 거지요? 아버지의 원수들, 프라야 시리와 루앙대차, 그놈들은 여전히 떵떵거리며 살고 있어요.
그래, 반드시 죗값을 치르게 할 것이다. 하지만 서둘러선 안 돼. 그들은 교활하고 힘이 강하다. 우리는 치밀하게 움직여야 해. 제가 뭘 하면 될까요? 뭐든 하겠습니다. 너는 저작거리의 눈과 귀가 되어다오. 루앙대차의 사업 동향, 프라야시리의 주변 인물들, 그들에 대한 작은 소문 하나라도 놓치지 말고 내게 전해줘. 하지만 절대 무리하거나 정체를 드러내서는 안 된다. 네, 누님, 명심하겠습니다. 핌과 차이는 다시 만날 은밀한 방법을 정하고 헤어졌다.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이 핌에게 큰 힘이 되었지만 동시에 동생까지 위험에 빠뜨릴 수 있다는 불안감도 엄습했다. 하지만 복수를 멈출 수는 없었다. 그것은 죽은 부모님과 자신의 잃어버린 삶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였다. 핌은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다. 그녀는 파니 부인을 통해 루앙대차가 주최하는 작은 연회에 참석할 기회를 얻었다. 루앙대차는 한때 아버지의 동업자였지만 이제는 아유타야에서 손꼽히는 거상이 되어 있었다. 그의 부는 대부분 아버지의 향료 비법을 도용하여 쌓아 올린 것이었다. 연회장은 화려했지만 어딘가 천박한 분위기가 감돌았다. 살찐 몸에 값비싼 비단 옷을 걸친 루앙대차는 탐욕스러운 웃음을 흘리며 손님들을 맞이하고 있었다. 핌은 일부러 눈에 띄지 않는 구석에 자리를 잡고 조용히 그를 관찰했다. 그의 손가락에는 아버지의 것이었던 반지가 끼워져 있었다. 끓어오르는 분노를 핌은 애써 눌렀다. 기회는 예상보다 빨리 찾아왔다. 루앙대차가 최근 새로 들여온 서역 향료에 대해 불평을 늘어놓자 핌은 조심스럽게 다가가 입을 열었다. 루앙나리, 혹 제가 실례가 아니라면 한 말씀 드려도 되겠습니까? 오, 니파 양이 아니시오? 물론이오. 어디 말씀해 보시오. 루앙대차는 젊고 아름다운 여인의 등장에 관심을 보였다. 그 향료는 보관 방식이 잘못된 듯합니다. 본래의 깊은 향을 잃고 탁해졌습니다. 아마 습기와 열기에 너무 오래 노출된 탓일 겁니다. 핌은 향료의 특징과 올바른 보관법, 그리고 다른 향료와의 조합에 대해 막힘없이 설명했다. 그녀의 해박한 지식에 루앙대차는 놀란 표정을 감추지 못했다. 허허, 니파양. 향료에 대해 이리 잘 알 줄은 몰랐소이다. 혹시 집안 대대로 향료를 다루셨소? 아닙니다. 그저 어릴 적 잠시 배운 미천한 지식일 뿐입니다. 핌은 겸손하게 답하며 미소를 지었다. 하지만 그 미소 뒤에는 서늘한 계산이 숨어 있었다. 루앙대차는 핌의 향료 지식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 그는 핌을 자신의 저택으로 초대하여 향료 사업에 대한 조언을 구하기 시작했다. 핌은 기다렸다는 듯 그의 제안을 받아들였다. 원수의 소굴에 발을 들여놓는 것은 위험했지만 복수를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과정이었다. 루앙대차의 저택은 그의 탐욕을 그대로 보여주듯 온갖 사치품으로 가득 차 있었다. 핌은 그의 서재에서 아버지의 흔적을 찾으려 애썼다.
분명 어딘가에 아버지의 비법이 담긴 노트가 있을 터였다. 그것은 아버지의 무고함을 증명할 중요한 단서이자 루앙대차의 파멸을 가져올 비장의 무기였다. 핌은 루앙대차에게 사업에 도움이 될 만한 조언을 해주며 그의 신뢰를 얻는 척했다. 동시에 그의 성격과 약점을 파악하려 노력했다. 루앙대차는 탐욕스럽고 교활했지만 한편으로는 귀족 사회에 대한 열등감과 프라야 시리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었다. 핌은 이 점을 이용하기로 마음먹었다. 한편 핌은 파니 부인의 도움으로 프라야 시리가 주최하는 연회에도 참석할 기회를 얻었다. 프라야 시리의 저택은 루앙대차의 저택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웅장하고 위엄이 있었다. 그는 겉으로는 고상하고 품위 있는 귀족 행세를 했지만 핌은 그의 차갑고 계산적인 눈빛 뒤에 숨겨진 잔인함을 간파했다. 그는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라면 어떤 짓도 서슴지 않을 인간이었다. 핌은 프라야 시리 앞에서 최대한 몸을 낮추었다. 그녀는 그의 권력과 안목을 칭송하며 그의 허영심을 만족시켰다. 그녀의 우아한 자태와 지성미는 프라야 시리의 시선을 사로잡기에 충분했다. 그는 핌에게 은근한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다. 이제 덫은 놓였다. 핌은 두 원수의 신뢰를 얻는 동시에 그들 사이에 불신의 씨앗을 뿌릴 준비를 하고 있었다. 그녀의 손에는 아버지에게 물려받은 향료 지식이라는 보이지 않는 칼이 들려 있었다. 아유타의 밤은 깊어갔고 핌의 복수극은 이제 막 서막을 올리고 있었다. 핌은 루앙대차와 프라야시리 두 마리 뱀 사이를 오가며 교묘하게 줄타기를 시작했다. 그녀는 루앙대차에게는 새로운 향료 개발에 대한 귀띔을 해주며 그의 사업적 야심을 부추겼고 프라야시리에게는 그의 정적들에 대한 정보를 은밀히 흘리며 그의 정치적 입지를 돕는 척했다. 두 사람은 각자의 이익을 위해 핌을 이용하려 했지만 오히려 그녀의 손아귀 안에서 놀아나고 있었다. 핌의 다음 단계는 두 사람 사이에 본격적인 의심과 질투를 심는 것이었다. 그녀는 각자의 취향과 욕망을 정확히 파악하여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다. 루앙대차에게는 막대한 부를 상징하는 황금빛으로 빛나는 희귀한 용연향을 선물했다. 하지만 그 향에는 미묘하게 신경을 자극하는 성분이 섞여 있어 그의 불안감과 초조함을 증폭시키는 효과가 있었다. 핌은 향을 건네며 나지막이 속삭였다. 루앙 나리, 이 귀한 향은 오직 나리께만 어울리는 듯합니다. 듣자 하니 요즘 프라야 시리 나리께서도 이 향을 구하려 애쓰신다던데 먼저 손에 넣으셨으니 참으로 다행입니다. 루앙 대차의 눈빛이 순간 흔들렸다. 프라야 시리가 자신과 같은 것을 탐낸다는 사실, 그리고 핌이 그것을 알고 있다는 사실이 그의 의심을 자극했다. 며칠 후 핌은 프라야 시리에게는 그의 고고한 취향에 맞는 맑고 깊은 향을 지닌 침향을 선물했다.
최고급 비단으로 정성껏 포장된 침향은 그의 허영심을 만족시키기에 충분했다. 핌은 침향을 바치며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프라야 나리, 이 미천한 것이 나리의 높은 안목에 감히 누가 될까 두렵습니다. 듣자 하니 루앙 대차 상인이 요즘 새로운 향료 사업으로 막대한 이익을 얻고 있다는데 혹 나리께 폐가 되지는 않을는지요? 프라야 시리의 미간이 살짝 찌푸려졌다. 루앙 대차는 분명 자신의 비호 아래 부를 축적한 자였다. 감히 자신 몰래 다른 꿍꿍이를 벌인다는 말인가? 그는 핌의 말 속에 숨겨진 가시를 느꼈다. 핌의 이간질은 효과를 발휘하기 시작했다. 루앙대차는 프라야 시리가 자신의 부를 질투하여 언제든 자신을 내칠 수 있다고 의심하기 시작했고, 프라야 시리는 루앙대차가 자신의 통제를 벗어나 독자적인 세력을 키우려 한다고 의심했다. 한때 공고했던 두 사람의 관계에 미세한 균열이 생기기 시작한 것이다. 그 사이 차이는 위험을 무릅쓰고 중요한 정보들을 물어왔다. 루앙대차가 금지된 물품을 밀거래하고 있다는 증거, 프라야시리가 과거 정적을 제거하기 위해 저질렀던 비리의 단서들이었다. 핌은 차이가 가져온 정보들을 퍼즐 조각처럼 맞추며 복수의 그림을 완성해 나갔다. 하지만 복수의 길은 순탄치만은 않았다. 핌은 루앙대차의 서재를 뒤지다 하마터면 그에게 들킬 뻔했고 프라야 시리가 보낸 의문의 사내에게 미행당하기도 했다. 밤마다 악몽에 시달렸고 아버지의 마지막 모습과 어머니의 눈물이 떠올라 괴로워했다. 복수심이 자신을 삼켜버리는 것은 아닌지 두려움이 밀려올 때도 있었다. 그럴 때마다 핌은 도시 외곽의 고요한 사원, 왓포를 찾았다. 그곳에는 존경받는 노승 루앙포 탐마가 있었다. 그는 오래전 핌의 아버지를 알고 있었고 그의 억울한 죽음을 안타까워했다. 핌은 노승 앞에서만큼은 가면을 벗고 자신의 고통과 번민을 털어놓을 수 있었다. 스님, 저는 너무 멀리 와버린 것 같습니다. 이 길이 과연 옳은 길인지 모르겠습니다. 루앙포 탐마는 말없이 차를 따르며 핌을 바라보았다. 그의 깊은 눈빛에는 연민과 지혜가 담겨 있었다. 핌아, 복수는 칼날과 같아서 상대를 베는 동시에 자신도 상처 입히는 법이다. 내 마음속의 분노는 뜨거운 불과 같아서 모든 것을 태워버릴 수도 있지. 진정한 평화는 원수를 갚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속의 번뇌를 다스리는 데 있느니라. 하지만 스님, 제 부모님의 억울한 죽음을 어찌 외면할 수 있겠습니까? 억울함을 푸는 길은 오직 복수뿐만이 아니다. 때로는 진실을 밝히는 것만으로도 큰 위안이 될 수 있지. 내 아버님께서 남기신 향기처럼 진실 또한 언젠가는 세상에 그 향기를 드러낼 것이다. 노승의 말은 언제나 아리송했지만 핌에게는 큰 위안과 함께 미묘한 힌트를 주기도 했다. 한 번은 노승이 낡은 경전을 보여주며 말했다. 이 경전의 마지막 장에는 숨겨진 이야기가 담겨 있다더구나. 오직 마음의 눈으로 보아야만 그 뜻을 알 수 있다고 하지.
핌은 그 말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곰곰이 생각했다. 혹시 아버지의 비법 노트가 예상치 못한 곳에 숨겨져 있다는 뜻은 아닐까? 핌은 다시 루앙대차의 저택을 드나들며 그의 서재를 은밀히 조사했다. 노승의 말대로라면 비법 노트는 쉽게 눈에 띄는 곳에 있지 않을 터였다. 그녀는 루앙대차가 아끼는 오래된 궤짝이나 그가 즐겨 읽는 책들 사이를 샅샅이 뒤졌다. 그리고 마침내 겉보기에는 평범한 불교 경전의 두꺼운 표지 안쪽에 숨겨진 공간을 발견했다. 그 안에는 아버지의 친필로 빼곡히 적힌 향료 비법 노트가 들어있었다. 핌은 떨리는 손으로 노트를 품에 안았다. 심장이 격렬하게 뛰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증거를 손에 넣은 것이다. 아버지의 비법 노트를 되찾은 핌은 마지막 계획을 서둘렀다. 마침 아유타야에는 왕의 탄신을 축하하는 성대한 축제가 열릴 예정이었다. 왕족과 귀족, 외국 사절단까지 모두 모이는 이 축제야말로 두 원수를 한꺼번에 파멸시킬 절호의 기회였다. 축제 전날 밤 핌은 차이와 다시 만났다. 누님, 드디어 때가 온 겁니까? 그래, 차이. 내일 밤 모든 것을 끝낼 것이다. 핌의 목소리는 비장했다. 그녀는 차이에게 내일 밤 해야 할 일을 상세히 일러주었다. 차이의 역할은 결정적인 순간에 루앙대차의 밀거래 장부를 공개하는 것이었다. 위험할 수도 있다. 만약 상황이 잘못되면. 걱정 마십시오, 누님. 제 목숨보다 아버지의 명예가 더 중요합니다. 누님만 믿고 따르겠습니다. 차이의 눈빛은 확고했다. 축제 당일 아유타야는 온통 축제 분위기로 들떠 있었다. 왕궁 앞 광장에는 화려한 행렬이 이어졌고 밤이 되자 강변에는 수많은 등불이 밝혀졌다. 왕궁 연회장은 각국의 귀빈들로 발 디딜 틈이 없었다. 화려한 비단옷과 번쩍이는 보석들, 이국적인 음악과 춤, 진귀한 음식과 향기로운 술이 넘쳐 흘렀다. 하지만 이 화려함 뒤에는 보이지 않는 암투 음모가 소용돌이치고 있었다. 핌은 그 어느 때보다 아름답게 치장했다. 최고급 태국 비단으로 만든 사바이는 그녀의 단아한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했다. 그녀는 연회장 안을 조용히 거닐며 프라야시리와 루앙대차의 동태를 살폈다. 두 사람은 애써 태연한 척했지만 서로를 향한 경계심과 불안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었다. 핌은 먼저 루앙대차에게 다가갔다. 그녀는 그에게 축하주를 건네며 낮은 목소리로 속삭였다. 루앙나리, 오늘 밤 아주 중요한 거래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부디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조심하십시오. 프라야 시리나리의 심기가 오늘따라 매우 불편해 보이십니다. 혹시 나리의 성공을 시기하는 것은 아닐는지요? 루앙대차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그는 오늘 밤 몰래 진행할 밀거래를 핌이 어떻게 알았는지, 그리고 프라야 시리가 정말 자신을 의심하고 있는지 불안감에 휩싸였다.
잠시 후 핌은 프라야 시리에게 다가가 역시 술잔을 권하며 은밀하게 말했다. 프라야 나리, 오늘 밤 연회가 참으로 성대합니다. 나리의 위엄이 온 아유타야에 떨치는 듯합니다. 그런데 염려스러운 소문이 들려옵니다. 루앙대차 상인이 나리 몰래 왕실의 다른 세력과 손을 잡으려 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심지어 나리의 과거 비리를 빌미로 협박하려 한다는 말까지. 프라야 시리의 눈빛이 싸늘하게 빛났다. 감히 자신의 개가 주인을 물려 한다는 것인가? 분노가 치밀어 올랐다. 그는 당장이라도 루앙대차를 불러 족치고 싶었지만 왕과 귀빈들이 모인 자리라 간신히 참았다. 핌의 계략대로 두 사람 사이의 불신과 분노는 극에 달했다. 이제 마지막 불씨를 당길 차례였다. 연회가 절정에 달했을 무렵 핌은 왕과 주요 귀족들이 모인 상석 근처로 나아갔다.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하지만 또렷하게 외쳤다. 폐하, 그리고 귀하신 나리들께 아뗄 말씀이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외침에 연회장의 소란이 잦아들고 모든 시선이 핌에게 쏠렸다. 프라야 시리와 루앙대차는 불길한 예감에 사로잡혔다. 저는 십 년 전 역모죄로 억울하게 돌아가신 향료상인 찬의 딸 핌이라고 합니다. 핌의 고백에 연회장은 술렁이기 시작했다. 찬의 이름은 아유타야에서 잊혀진 이름이 아니었다. 핌은 품속에서 아버지의 향료 비법 노트를 꺼내 보였다. 이것은 제 아버님의 피와 땀이 서린 비법 노트입니다. 하지만 여기 계신 루앙대차 상인은 아버님을 배신하고 이 비법을 훔쳐 막대한 부를 쌓았습니다. 내, 내 인연! 감히 어디서 그런 허튼 소리를. 루앙대차가 당황하여 소리쳤다. 허튼 소리가 아닙니다. 여기 그 증거가 있습니다. 바로 그때 약속대로 차이가 연회장 안으로 뛰어들어오며 외쳤다. 그는 손에 두루마리 여러 개를 들고 있었다. 여기 루앙대차 상인이 그동안 저질러온 밀거래 장부와 프라야 시리 나리와 공모하여 찬나리를 모함했다는 증거 서류들이 있습니다. 모든 것이 밝혀지자 루앙대차는 얼굴이 흑빛이 되었다. 궁지에 몰린 그는 마지막 발악처럼 프라야 시리를 향해 소리쳤다. 프라야 나리, 저를 살려주십시오. 이 모든 것은 나리의 지시가 아니었습니까? 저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닥치지 못할까, 이 배은망덕한 놈. 프라야 시리는 루앙대차의 폭로에 격분하여 소리쳤다. 그는 어떻게든 루앙대차 혼자에게 죄를 뒤집어 씌우려 했지만 이미 때는 늦었다. 그의 당황한 모습과 루앙대차의 절규는 그들의 공모 사실을 더욱 명백하게 만들었다. 연회장은 아수라장이 되었다. 왕은 진노했고 귀족들은 경악했다. 십 년 동안 감춰져 있던 추악한 진실이 만천하에 드러나는 순간이었다. 왕의 엄명이 떨어졌다. 프라야 시리와 루앙대차는 그 자리에서 체포되었다. 그들의 모든 재산은 몰수되었고 과거의 모든 죄상이 낱낱이 밝혀져 결국 참형을 면치 못했다.
십 년 동안 아유타야를 주름잡던 두 거악은 그렇게 허망하게 몰락했다. 아버지의 누명은 벗겨졌고 가문의 명예는 회복되었다. 핌과 차이는 서로를 부둥켜안고 뜨거운 눈물을 흘렸다. 길고 길었던 복수의 여정이 끝나는 순간이었다. 모든 소란이 가라앉은 후 핌은 다시 왓포를 찾았다. 루앙포.